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박서진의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 KrVlog 247입니다. 미스터로또 장구의 신 박서진이 깜짝 고백을 한다. 오는 12일 방송되는 TV조선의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로또는 특별한 우리 집에 왜 왔니 특집으로 꾸며집니다. 이번 특집에서는 출연진이 가족 구성원에 따라 큰 집팀과 작은 집팀으로 나뉘어 치열한 노래 대결을 펼칩니다. 특히 가요계의 영원한 어린 왕자 이지훈과 트로트 여제 김용임이 큰 집 팀의 스페셜 용병으로 출격해 폭풍 활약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줍니다. 우리 집에 왜 왔니 특집답게 이번 방송에서는 미스터로또 출연진들의 가족에 대한 솔직한 토크가 쏟아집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는 것은 바로 트로트 가수 박서진, 본명 박효빈의 깜짝 고백입니다. 박서진은 방송 중 부모님이 자신의 이름을 자주 깜빡하신다는 깜짝 고백을 합니다. 부모님이 제 이름을 잘 기억 못하신다는 박서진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지만 동시에 대가족 속에서 자라온 그의 특별한 사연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닌 박서진의 가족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과 유머 감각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한 그의 무대는 언제나 그렇듯 빛나고 감동적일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큰 즐거움과 감동을 받으며 박서진의 음악적 여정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2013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한 이후 꾸준히 활동하며 트로트 음악계에 큰 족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팬들은 트로트 하면 박서진이라는 말을 듣고 싶다며 그의 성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대중에게 트로트 맛깔나게 부르는 박서진으로 기억되기를 원하며 그의 꿈은 단순히 국내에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세계 무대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번 미스터로또 방송에서는 박지현의 행복한 가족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박지현은 누나가 있다고 밝혀 출연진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으며 이어 누나랑 별로 안 친하다. 누나가 어디서 뭐하고 있는지 잘 모른다. 응원하고 있겠다라며 찐케이 남매 바이브를 드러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최근 딸 아빠가 된 MC 붐은 정말 행복하다. 딸한테 완전 입덕했다라며 딸바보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붐의 둘째 계획에 대한 깜짝 공개는 출연진을 술렁이게 만들었으며 이에 대한 아내의 반응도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박서진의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진정성 넘치는 가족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미스터로또는 매주 다양한 무대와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며 방송 후에 다시 보기 서비스를 통해 놓친 부분을 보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박서진의 진정성 있는 이야기와 빛나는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